좋은 땅, 나쁜 땅의 존재 근거는 무엇인가요?
마태복음 13장 18절로 23절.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길가 땅, 돌밭 땅, 가시떨기 땅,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말씀이라는 씨를 받은 자, 즉 성도의 역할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